현대자동차는 인도 시장을 겨냥한 첫 현지 생산 전기차 크레타 일렉트릭을 공개하며 개도국 전기차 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크레타 일렉트릭의 출시 배경, 가격, 디자인, 성능 및 기타 특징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크레타 일렉트릭은 현대자동차가 인도 시장을 위해 개발한 전기차입니다. 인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자동차 시장 중 하나로 전기차 보급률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러한 흐름에 맞춰 크레타 일렉트릭을 선보이며 인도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크레타 일렉트릭은 가성비와 실용성을 중시하는 인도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크레타 일렉트릭의 가격은 약 2,500만원에서 3천만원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인도 시장의 특성에 맞춘 현지 생산과 배터리 조달을 통해 가능한 가격대입니다. 가격 경쟁력은 전기차 시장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크레타 일렉트릭은 이 점에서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보조금이 적용될 경우 가격은 더욱 낮아질 수 있어 인도 소비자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크레타 일렉트릭은 코나 일렉트릭과 비슷한 입지를 가지며 외장 디자인은 현대자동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짧은 overhang과 긴 축간거리, 일자형 헤드램프 및 tail lamp, auto flush 타입 도어 손잡이와 frameless 도어 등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차량 크기는 전장 4300mm, 전폭 1790mm, 전고 1615mm, 휠베이스 2610mm로 넉넉한 실내 공간을 제공하여 가족 단위의 사용자들에게 적합합니다. 크레타 일렉트릭의 실내는 물리 버튼을 최소화한 간결한 구성을 자랑합니다. 10.25인치 full LCD 계기판과 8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와 고급 마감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자동 에어컨, 히팅 및 쿨링 시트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크레타 일렉트릭은 뛰어난 주행거리와 신속한 충전을 자랑합니다. 기본 모델은 리튬인산철, LFP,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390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롱 레인지 모델은 배터리로 최대 473km를 달릴 수 있습니다. 또한 급속 충전 시 배터리 용량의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58분이 소요되며 11kW 가정용 완속 충전기를 이용할 경우 4시간 내에 완충이 가능합니다. 크레타 일렉트릭은 인도 현지에서 배터리를 조달하고 생산하는 현지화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2022년 인도 배터리 기업 엑사이드 에너지와 협력해 전기차 배터리 현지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으며 첸나이에 설립된 배터리 시스템 어셈블리 BSA 공장에서 배터리를 최종 조립합니다.
이러한 현지화 전략은 전기차 원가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배터리 비용을 절감하여 가성비를 중시하는 인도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는 핵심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크레타 일렉트릭은 전용 플랫폼 전기차 아이오닉 시리즈에서 검증된 다양한 첨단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배터리 전력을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VL, Vehicle to Load 기능과 가속 페달 하나로 가속과 감속을 모두 제어할 수 있는 i페달 기술이 탑재됐습니다. 이를 통해 크레타 일렉트릭은 인도 소비자들에게 전기차의 실용성과 첨단성을 동시에 제공할 것입니다. 현대자동차는 크레타 일렉트릭을 시작으로 2030년까지 5종의 전기차를 인도 시장에 선보이고 485개의 충전소를 구축해 전기차 보급률을 높일 계획입니다. 인도는 전기차 인프라가 급속히 확장되고 있는 시장으로 크레타 일렉트릭은 이러한 흐름에 맞춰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타룬 가르그 현대차 인도법인 최고운영 책임자 CCO는 크레타 일렉트릭은 인도에서 처음 생산된 전기 SUV로 현지 전기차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이라며 성공에 대한 확신을 나타내. 크레타 일렉트릭은 현대자동차의 전략적인 전기차로 인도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성비와 성능, 디자인, 첨단 기술을 겸비한 이 차량은 인도 소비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을 것이며 전기차 보급을 더욱 촉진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앞으로 크레타 일렉트릭의 국내 출시와 관련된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될 것을 기대하며 이 차량이 인도 전기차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